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2025년 1월 6일 월요일 새벽이고요. 아침긍정확언 386일째 되는 날입니다. 제가 이게 2020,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하고 이제 생각을 그때부터 하거든요. 막 그 시간도 오늘 며칠이지? 이렇게 보고 하는데 이게 이 멘트가 작년 365일 동안 여기까지는 고정돼 있으니까 계속 2024년이라고 하는. 어쨌든 오늘은 이제 1월이 시작, 2025년이 시작하고 첫 번째로 맞는 이제 주말, 첫 번째로 맞는 이제 주일이었고, 지금 또 시간이 1시가 넘었는데, 첫 번째 주말이자 마지막 선교 모임. 제가 이제 다음 주 목요일에 이제 선교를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선교 모임 하고 그러고 왔어요. 제가 너무 막 교회 이야기가 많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제 삶에 지금 너무 이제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거라서 얘기가 안 할 수가 없어. 어쨌든 오늘은 이제 1년이 52주인데 52주 중에 첫 번째 말씀이셨는데, 이게 오늘 말씀은 묵직했어요. 무거운 말씀이고, 우리가 이 한 해를 살아가는데 소원을 가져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근데 막 교회 다니면 다 내려놔야 되고 뭔가 욕심 부리지 말고 막 이렇게 이제 좀 생각하기가 이제 쉬운데 그게 아니다. 우리가 소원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그렇게 이제 살아가야 된다. 그래서 막 이러니까 안 돼, 뭐 저런 환경이 안 돼서 안 돼, 뭐가 안 돼서 안 돼. 그럼에도 불구하고 꿈을 꾸고 이제 소원하는 것, 그렇게 이제 사는 사람이 청년다운 사람이고 그런 사람들이 이제 빛이 난다. 그러니까 지금 막 꿈이 없고 소원이 없다? 그러면은 너네들 청년부에 여기 있으면 안 된대. 저기 그냥 그 다른 장년부 예배로 옮겨가라. 그게 청년이 아니다. 이렇게 막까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불평하지 말아야 되고 성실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게 그러니까 또 이거는 이게 누군가에게는 또 야 그냥 뭐 또 지나가는 이야기일 수 있는데 정말 맞다. 이게 붕 뜬 소리가 아니다. 그러니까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나를 위해서, 이거는 불평의 그 씨앗이 결국에 나에게 안 좋다. 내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불평하지 말아야 되고, 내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나를 위해서 성실해야 되고, 성실하다라는 말은 열정이 있기 때문에 성실할 수 있거든요. 내 마음에 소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야, 그 말씀을 들으면서 듣는 중간에 소원이 생겼어요. 제 소원이 생겼는데, 아, 진짜 나는 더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진짜 신이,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그 마음처럼 나도 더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그래서 새해를 맞아서 저희가 이제 교회에서도 새롭게 조편성이 됐는데, 아, 이 사람들을 작년에 그 팀보다 더 사랑하고 싶다. 그리고 내가 선교를 같이 가는 이 친구들을 한 명 한 명을 더 사랑하고 싶다. 좀 이런 생각이 들었고, 진심으로 한 명 한 명을 더 사랑하고 싶다. 그러니까 평생 내가 안 봤던 사람이고 처음 본 사람도 있어요. 근데 갔다 와서 또 안 볼 수도 있어. 다시 또 평생 내가 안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아, 뭔가 우연하게 이 사람들이 뭉친 게 아니라, 아, 뭔가 이 사람들이었어야 하는 어떤 이유가 있었고, 내가 지금 이 타이밍에 선교를 가는 이유가 있다. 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내가 좀 더 진심을 다해서 좀 사랑하고 싶다, 이런 생각도 들었고, 그래서 마찬가지로 내 주변 사람들, 내 주변에 저희 이제 회사분들도 한 명 한 명 내가 더 사랑하고 싶다라는 소원, 이게 말씀을 들으면서 그런 소원이 또 하나가 또 생겼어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진리에 가까운 어떤 예수님을 닮아가고 싶은, 내가 좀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 그런 소원이 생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올 한 해는 좀 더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싶고, 사랑받는 사람이 또 되고 싶고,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야, 내가 올 한 해에 이렇게 살아라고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구나. 정확하게 명확하게 어떤 지침을 내려주니까 불평하지 않는 게 좋다 이게 아니라 불평하지 마라 이렇게 그 말씀에 써여 있도록 명령하는 거예요. 불평하지 마. 불평하는 게 왜? 내한테 안 좋기 때문에. 와, 이렇게 딱 명확하게 내려주니까 너무너무 좋네. 좋다. 라는 생각도 들었고, 그래서 첫 번째 말씀으로 너무 진짜 좋은 말씀을 해주셔서 오늘은 저희가 이제 목사님께서 해주셨던 말씀을 가지고 한번 나눠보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25년도에 소원, 내가 소원하는 것, 그러니까 바른 바른 마음을 가지고 바른 태도를 가지고 내가 소원하는 거, 이렇게 내가 소원하는 것들을 소원을 하고 그리고 그것들을 마음에 품고 불평하지 않고 성실하게 한 걸음 한 걸음 오늘 내 앞에 주어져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을 해 나가면서 내 소원을 이루어가는 그런 2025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의 아침 긍정 확언 외쳐보겠습니다. 1. 나는 사람들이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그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 금융, 부동산, 토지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 앞으로 읽을 수 있고 DNA가 솟아났다. 7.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지구는 행동의 별이다. 8. 나에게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 9. 이렇게 소원을 가지고 정말 내가 25년도를 이렇게 바른 마음을 가지고 정말 소원하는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더 사랑하고 싶다라는 그런 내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정말 하루하루를 진심으로 내가 살아냈고 이렇게 살았더니 정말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게 됐고 이런 지혜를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1위를 찍었고 수천부 수만부가 팔려 나갔다. 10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한 주도 이제 또 다시 또 살아가 봐야죠. 그러니까 화이팅 하시고 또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안녕. 제가 지금 마이크를 쓰고 있어요. 이게 마이크를 쓰는 거랑 안 쓰는 거랑 차원이 다르네. 이 음질이 이게 지금 요거 마이크를 이렇게 쓰고 있는데 이전에 그러니까 이것도 1년 정도 해보고 좀 맨날 제가 했던 걸 다시 듣진 않았지만 이게 확실히 너무 다르다. 제가 이런 거에 사실 둔감하거든요. 1년을 그냥 해보니까 이제 이게 이거 작은 거지만 하나 해보니까 완전히 다른다는 것을 이제 느껴서 가능하면 그러니까 이렇게 하니까 조금 더 내가 진짜 내 목소리로 좀 더 막 오버하지 않고 그냥 진짜 내 목소리로 해도 잘 전달이 되는 거를 이제 느껴지고 그래서 이렇게 작은 목소리로 해도 잘 들립니다. 속삭이듯이 해도. 그죠? 그러면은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그럼 안녕. 화이팅!